자, 이거 그래프 해석 당연히 해야 되고. 자, 일단 최대 최소를 먼저 읽어요. 최대 최소가 얘가 지금 최대값이 몇인 거야?
5,
5죠. 원래 이 최대값이 계산되는 방법이 절대값 a 플러스 d인데 양수를 했으니까 절대값 뒤로 빼도 된다, 맞죠? 요게 5인 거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절대값 a 플러스 d가 최소값인데 이거 양수니까 이렇게 나왔을 거고, 그게 몇인 거야?
1,
1인 거죠. 그래서 여기서 일단 AD는 다 구해지고 두 개 더하면은 2D는 6이 돼가지고 D는 몇인 거야?
3,
오케이. 여기 3 들어가니까 A가 몇인 건 거야?
2,
오케이, 2다. 그럼 요까지 해서 내가 식이 어디까지는 구해진 거냐면 y는 2 sin 그 다음에 b로 묶여져 있는 x 플러스 c 더하기 d 이렇게 된 거고, b가 말해주는 게 그 다음 b로 접근하셔야 됩니다. 주기죠, 주기. 자, 주기가 지금 어떻게 된 거냐면 마이너스 2라는 거랑 여기 1이 나와 있어요. 뭐 대칭성으로 여기까지 구할 수 있는데 이게 한 주기잖아. 그죠? 주기함수고. 그럼 여기 반주기죠, 반주기. 반주기가 지금 몇인 거야?
3,
3이죠. 그러면은 주기 하나에 몇이란 얘기야?
6이요.
6이란 얘기죠. 아, 주기가 6이구나. 주기가 어떻게 계산되는 거냐면 2파이에다가 원래 사인 그래프는 2파이가 주기니까 절대값 뭐가 나눠지는 거야?
B가
B가 나눠지는 거죠. 근데 얘가 또 양수랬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됐을 거고 이게 6이라는 얘기인 거 아니에요. 그럼 자리 바꿔가지고 B가 6분의 2파이가 될 거고 B가 뭐가 되는 거야?
3분의 8,
오케이. B가 3분의 파이까지 구해지는 거고, 그럼 얘가 이제 어디까지 써진 거냐면 3분의 파이 x 플러스 c 더하기 d인 거고, 사실 c라는 거는 그 평행이동이죠. 평행이동. x축에 대해서 평행이동. 그러면 개형이 원래 어떻게 생긴 거냐면, 자, 사실 이거 뭐 좌표를 대입해도 상관없는데 마이너스 2,0. 근데 그것보다는 자, 이 중간에 지나가는 애가 y는 몇이었을 거야?
3이요.
뭐 3 이렇게 됐겠죠. 그럼 원래 그래프가 이렇게 생긴 거란 말이야. 이렇게 생긴 건데 지금 C가 0보다 크고 1보다 작다는 거는 이게 음의 방향으로 움직였다는 얘기 아니야. 여기까지 괜찮죠? 그럼 얘가 얼마만큼 움직인 거냐면 0에서 1 사이다. 요만큼 움직인 거네. 요만큼. 여기까지 돼요. 근데 원래는 이게 좌표가 이런 게 나와 있단 말이야. 이게 몇 컴마 몇이 지난다. 3이 됐을 때 몇이다. 근데 얘 같은 경우는 지금 없기 때문에 좌표를 그냥 대입을 해서 풀겠습니다. 마이너스 2,1을 지난댔으니까 대입해볼게. 여기가 1이 됐을 거고요. 여기 보이죠? 마이너스 2,1. 그럼 1은 2 사인, 아, d를 왜 그냥 썼지? 3이고요.
사인 3분의 파이에다가 여기에 지금 마이너스 2를 넣겠다는 거예요. 마이너스 2 더하기 c 플러스 3 이렇게 될 거 아니야. 자, 3 넘어갈게. 그럼 마이너스 2는 2 사인 3분의 c 마이너스 2파이라고 그냥 쓸게요. 여기까지 괜찮아요. 그럼 2 나눠주면은 마이너스 1은 사인 3분의 c 마이너스 2파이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사인에 뭘 집어넣어야 마이너스 1이 나오는지 우리가 생각해주면 되는 거 아니야. 그럼 사인 그래프를 생각해주시면 저게 0과 1 사이기 때문에 뭐 엄청나게 뒤로 가거나 앞으로 가거나 하진 않거든요. 그럼 내가 요렇게 그렸을 때 마이너스 1의 첫 등장 시점이 여기 2분의 누구야? 2분의 3파이죠. 그럼 이게 2분의 3일 때 C값이 0과 1 사이인지 일단 먼저 확인해 보는 거예요. 자, 3분의 C-2가 2분의 3이 된다는 얘기고, 이 말은 그럼 9 곱해주면 2C-4 넘기면 13, 2C 이렇게 되겠다, 맞죠? 그럼 C가 2분의 13이라 가지고 되게 큰 수가 나오는 거잖아. 0과 1 사이 되는 건데. 이해하고 있나? 그럼 얘가 아니라 저 뒤로 가봅시다. 뒤로. 뒤로 가면 여기도 마이너스 1이 나오죠? 얘는 마이너스 누군 거야? 그쵸, 마이너스 2분의 파이여도 되겠네. 자, 그러면 3분의 c 마이너스 2라는 게 마이너스 2분의 1이면 된다는 얘기죠. 그럼 마이너스 3이라 쓰시고 2c 마이너스 4라 써요. 그러면은 2c가 1이 되면서 c가 뭐가 되는 거야? 정확하게 저기 들어가서 2분의 1이 나오는 거죠. 오케이, 그럼 c가 2분의 1이구나. 여기 2분의 1 집어넣어 주시면, 여기 2분의 1 집어넣어 주시면 될 거고, 나한테 f 2분의 1을 구하라. 여기 2분의 1 들어가겠다, 맞죠? 그럼 이게 1 되니까 사실 없는 건 거고, 사인 3분의 파이가 몇이야? 2분의 루트 3이죠. 그러면은 루트 3 더하기 뭐 3이다 이렇게 보시는 거지. 할 수 있겠죠? 자, 한 번 더 눌려서 697. 자, 이것도 그래프 해석입니다. 주기가 같은 두 삼각함수 fx와 gx가 있다. Gx는 fx-b의 a배를 한 것과 같을 때, 지금 보면은 f의 최대 최소가 커요? g의 최대 최소가 커요? F의 최대 최소가 크죠? F 같은 경우는 6과 마이너스 6이고요. 그 다음에 G 같은 경우는 2와 마이너스 2입니다. 자, 그 말은 어차피 이 최대 최소를 담당하는 거는 X 앞에 그 사인 함수 앞에 그 숫자잖아요. 얘가 지금 평행이동은 안 됐거든요. 보시면은 사인 그래프가, 아, 미안해요. 지금 F 같은 경우는 숨은 삼각함수를 했죠. 이동이 됐네. 자, 이동이 됐는데 조금만 확인해 봅시다. 자, 몰라. 일단 이렇게 해놓을게요.
그럼 첫 번째는 어차피 이거 삼각함수 앞에 있는 e에 이게 y축으로는 평행이동이 안 됐잖아. 왜냐면 절대값이 지금 같은 상황이니까. 그러면은 f가 g가 되기 위해서는 몇 배가 돼야 되는 건 거야? 줄어야 되는 거죠. F가 이만하고 G가 이만한 거니까 F한테 몇 배를 해줘야 2와 마이너스 2가 최대 최소가 되는 거야?
3분의 1.
A가 3분의 1이라는 거는 괜찮죠? 오케이. 그 다음에 F를 X축의 방향으로 B만큼 평행이동하면은 G가 나온다는 얘기인 거 아니에요. 그럼 F 그래프가 자, 여기 지금 시작점 똑같은 개형을 좀 찾아봅시다. 이 시작점이 0에서 출발했을 때 초록색이 여기서 출발했다고 만약에 가정을 한다면은 X축의 방향으로 B가 뭐 마이너스 8에서 8 사이 됐으니까 지금 여기서 이만큼 움직였다고 생각을 해보면은 길이가 얼만큼 움직인 거야? X축 방향으로 5만큼 이동한 거 아니에요.
5만
그럼 B가 사실 말이 안 되지 않거든요. 그럼 가능한 건 거고, 그럼 만약에 다른 거면 어떻게 되는 거냐? 여기서부터 출발했다고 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여기가 돼버리면 8을 훨씬 초과하죠. 13 여기 있으니까. 그 다음에 요 앞에서도 찾아주시면은 자, 여기에서 칠게. 지금 주기가 두 개가 같다 했기 때문에 주기가 얼만큼이냐면 13이라는 게 자, 1에서 0이죠. 여기가 4거든요. 4. 이게 지금 반주기야, 반주. 아, 4분의 1주기예요. 4분의 1주기. 4분의 1주기라는 건 전체 주기가 몇이라는 거게?
16.
이게 16이야, 16. 자, 그럼 여기가 5랬죠, 5. 얘가 5보다 16만큼 앞에 있으면 얘 몇이 되는 거야?
마이너스 11.
마이너스 11이 되는 거죠. 그럼 얘가 X축의 방향으로 플러스 11만큼 이동되기 때문에 B가 또 불가능해지는 거죠. 어쨌든 간에 B가 하나 나왔으면은 값이 하나밖에 되는 게 안 될 거기 때문에 얘랑 얘를 더해주시면 답이 나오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703번. 자, 0에서 파이 사이에서 y는 코사인 2x 플러스 3분의 파이의 그래프와 제가 만나는 거를 저거저거 할 때 저거라고 해주세요. 자, 얘 같은 경우는 이게 그래프를 그리기가 좀 빡세요. 그래서 치환합니다. 치환할 때는 범위를 살피셔야 돼요, 대신에. 자, 2x 플러스 3분의 파이를 내가 뭐 t 이렇게 치환을 할 거고요. 그 다음에 그래프를 그릴 거예요. 근데 x가 0에서 파이 사이가 있고 내가 치환되는 게 사실 1차 함수이기 때문에 작은 걸 넣으면은 t의 최소값이 나와요. 그러니까 0 집어넣으면 몇부터 출발하는 거야?
3분의 파이.
파이부터 출발하는 거고 여기 이제 파이를 집어넣은 게 요것보단 작다 이렇게 표현이 될 수 있겠죠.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표현한다면은 y는 코사인 t가 되는 거예요. 이건 우리가 구하기 쉽잖아. 그리기가 쉽잖아요. 자, 그리고 범위만 잘라줄게요. 자, 일단은 그냥 우리가 알고 있는 개형 그대로 그려요. 2분의 파이, 파이, 2분의 3파이, 여기 2파이였겠죠?
근데 3분의 파이를 내가 잘라낼 건데 코사인 3분의 파이가 몇이 나온지 먼저 계산을 하세요. 코사인 3분의 파이는 몇이야?
2분의 1.
2분의 루트 3이죠. 2분의 루트 3이라는 거는 자, 여기 1이니까 여기 2분의 1 있었겠지? 그러면은 2분의 루트 3이라는 건 요거보다 조금 더 위에 있을 거 아니에요. 2분의 루트 3이.
네, 코사인 60도.
아, 2분의 1이지?
네.
<laughs> 여기가 2분의 1이다 맞죠? 잘했어 잘했어. 그러면 얘랑 만나는 이 점이 지금 3분의 파이거든요. 그럼 요건 잘라내는 건 거야. 여기까지 돼요? 3분의 파이부터 와야 되는 거니까. 그 다음 정의된 게 2파이 더하기 3분의 파이이기 때문에 방금 잘라진 그 그래프를 여기서 다시 이어 붙이면 돼요. 여기서 이어서 이렇게 붙여주시면은 여기가 2파이 더하기 3분의 파이가 되는 겁니다. 여기는 빵꾸 뚫고요. 여기는 포함하면서 이렇게 그래프가 그려지는 거예요. 그럼 이 애가 y는 마이너스 4분의 3과 만나는 점. 어차피 y에 대한 함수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4분의 3은 여기다 그냥 그리면 돼요. 마이너스 4분의 3이면 뭐 조금 4분의 2보다는 뭐 이 정도 되겠죠. 그냥 뭐 대충 그어세요. 마이너스 1보다 좀 위에. 그럼 두 개에서 만나죠. 이거를 알파라고 하고 이걸 베타라고 하게 되는 얘기인 건 거야. 여기까지 돼요? 아, 죄송합니다. 이게 알파입니다. 이게 정확하게는 t의 값이에요. T의 값. 이 알파는 x 값이란 말이야. 근데 내가 지금 이 알파 베타라는 거는 요 x 값이 알파랑 베타라는 얘기인 거 아니에요. 그럼 내가 이 아이를 정확하게 얘기해보자면은 근이 어쨌든 간에 x에 알파 넣었을 때 값일 거기 때문에 2알파 더하기 3분의 파이가 여기 있는 값인 거고 여기 있는 거는 2베타 플러스 3분의 파이가 여기 있는 값이 되는 거예요. 그럼 내보고 4분의 알파 플러스 베타를 했으니까 사실 요 값만 찾아주면은 코사인 특수각일 테니까 구할 수 있죠. 그럼 내가 이거 두 개 합이라는 거는 굳이 뭐 대응되는 거 찾을 수가 없고 마이너스 4분의 3이니까 대칭성을 이용하는 거예요. 여기가 x는 몇인 거야? 아, t가 몇인 거야? 그치, t가 파이라는 거는 이거 두 개 더하게 되면은 2파이 나와야 돼, 2파이. 그럼 이거 두 개 더했을 때 2파이 나온다고 써주면 알파 플러스 베타 더하기 두 개 더하면 3분의 2파이죠. 그게 2파이 나온다는 얘기인 거 아니에요. 2 그냥 다 버리고 알파 플러스 베타는 파이 마이너스 3분의 파이라서 3분의 2파이가 되겠죠. 자, 그러면 코사인 뭐를 구해달라는 거냐면 4분의 1에다가 3분의 2파이가 곱해져서 2, 4, 코사인 6분의 파이 구해달라는 얘기인 건 거네. 이해가요? 그러면은 2분의 몇인 거야? 루트 3 이렇게 되는 거죠. 아시겠죠? 치환될 때 잘 주의하시고. 713.
자, 직선 y는 마이너스 3분의 1x 위의 점 a, b와 a는 0보다 작다. 선분 OP가 x축의 양의 방향과 이루는 각의 크기를 세타라고 할 때, 자, 이거 굳이 그냥 직관적으로 볼 수 있게 그림을 그려주자면은 사실 그릴 필요는 없거든요. A, B라는 게 마이너스 3분의 1x 위에 있대. 그럼 좀 기울기가 덜 가파르면서 기울기가 음수니까 이런 n인 거고요. 그 다음에 A, B가 음수라는 거는 2, 4분면에 있는 좌표라는 얘기인 겁니다. 여기까지 괜찮죠? 그럼 선분 OP가 X축의 양의 방향과 이루는 각의 크기 이게 세타가 되는 거고 세타가 2, 4분면 각이 되는 건 거죠. 여기까지 돼요? 그 다음에 내가 이 기울기로 알아낼 수 있는 거는 탄젠트 세타가 몇이란 얘기인 거야? 마이너스 3분의 1이다. 우리 기울기 가지고 하는 건 알죠? 이 기울기 1차 함수 위에 좌표를 가지고 뭐 동경이 세타 이렇게 하면은 탄젠트 세타부터 바로 잡아주셔야 되는 거예요. 자, 그럼 일단은 여기서 다 구해볼게. 얘 각변환 전부 다 때립시다. 얘 각변환하면은 코사인으로 바뀌고요. 2분의 파이 더하기 세타는 2, 4분면 각인데 사인은 양수니까 코사인 세타 이렇게 될 거고, 여기 1, 4분면이고 바뀌기 때문에 그냥 바로 사인 세타 쓰시면 돼요. 그 다음 마이너스, 자, 3파이면은 2파이 다 날리세요. 2파이는 그냥 한 바퀴 돌았다라는 거기 때문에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그럼 파이는 안 바뀌는 거고 얘 같은 경우는 2, 4분면 각이니까 그대로 사인 세타. 2파이 날리고 그냥 파이고요. 파이 플러스 세타 같은 경우는 3, 4분면 각이죠. 그래서 코사인이 그때는 음수기 때문에 그러니까 바뀌진 않으니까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럼 내부 구하라는 게 저 교환법칙 성립하니까 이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이거 구해달라는 얘기인 거 아니야. 탄젠트로 다 구할 수 있죠. 직각삼각형 그려서. 자, 여기가 3, 1이 나왔다는 거는 이렇게 나왔다는 얘기인 건 거고, 그럼 여기가 루트 몇이 되는 거예요? 10이 되는 거죠. 2, 4분면 각이라는 것만 우리가 잘 살펴주면은 사인 세타는 2, 4분면이니까 플러스겠죠? 그럼 재윤아 뭔 거야? 루트 10분의
1이요.
그치. 그다음 코사인 세타는 루트 10분의 뭔 거야?
3.
3인 거죠. 그럼 이거 두 개 곱해서 2 곱하면 답 나오겠죠. 오케이. 그 다음에 718번. 자, AB가 AC 이등변 삼각형 ABC에서 그림을 조금 그려놓을게요. 여기 A, B, C고 같다. 그러면은 사실 이 각이랑 이 각이 같다라는 거를 말해주는 거고, 그거를 한번 세타라 해봅시다.
근데 여기 삼각형 내각이기 때문에 그럼 A가 자동으로 다 더해서 180도 나와야 되는 거잖아. 파이 마이너스 뭐가 되는 거야?
2세타.
2세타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지금 뭐 A, B, 뭐 C 이렇게 다 나와 있는데 그걸 세타에 대해서 다 설명을 해볼게. 자, 기역은 sin A, sin 파이 마이너스 2세타가 이게 sin 2B, sin 2세타와 같냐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건 거야. 각변환 해봅시다. 2 4분면 각이고 안 바뀌니까 sin 2세타 맞죠? 기역이 맞는 거예요. 이해가요? 그 다음에 니은 코사인 2A 됐죠. 자, 이게 A각입니다. A가. 그러면은 여기 두 배 해서 써주시면 2파이 마이너스 4세타가 될 거고 이게 마이너스 코사인 4세타가 되냐 이런 얘기잖아요. 자, 2파이라는 거는 사실 아무 의미가 없어요. 의미가 없고 마이너스 4세타라는 거는 4사분면 각이죠. 4사분면에서 코사인은 양수기 때문에 그냥 코사인 4세타로 빠지는 겁니다. 이게 틀린 거예요. 그 다음에 디귿은 탄젠트 2분의 A. 여기다가 2분의 A 해달라는 얘기죠. 그럼 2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 됐을 거고 그게 탄젠트 C분의 1이 되냐 탄젠트 세타분의 1이 되냐는 얘기인 겁니다. 1 4분면이고 바뀌기 때문에 탄젠트는 역수가 돼서 디귿이 맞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 다음에 720번. 자, 삼각함수는 원이랑 많이 다뤄지거든요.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원에 내접하는 사각형 ABCD에서 각 A가 알파고 각 C가 베타다. 이거 두 개 합하면 몇 도야?
180도.
그렇죠. 요거 일단 기록해 놓으시고 코사인 알파가 3분의 2다. 그럼 코사인 베타도 구해집니다. 자, 탄젠트 제곱 알파 더하기 사인 제곱 베타. 탄젠트 제곱 알파는 코사인으로 그냥 바로 풀으시고요. 이거 두 개 더해서 180도 나왔는데 이게 양수가 나왔다는 얘기가 무슨 얘기냐면 알파가 예각이라는 얘기예요. 예각. 사실 뭐 여기서 구해보면 바로 알겠지만 그래서 알파를 그냥 1, 4분면 각이라고 생각하면 되고 근데 심지어 제곱이라서 내가 이게 뭐 1, 4분면 각인지 2, 4분면 각인지 따지고 볼 것도 없어요. 어차피 제곱 때문에 양수니까. 어쨌든 이게 3이고 이게 2라서 9 빼기 4 여기 루트 5가 되겠죠. 그럼 탄젠트 알파 같은 경우는 2분의 루트 5가 되는 거고 정확하게. 근데 내가 이게 뭐 예각인지 둔각인지 몰랐다 하더라도 제곱하면은 4분의 5가 나오는 거는 맞겠죠. 자, 베타는 이제 어떻게 구해야 되냐. 자, 이게 파이 마이너스 베타가 되기 때문에 얘가 코사인 베타 값을 내가 구해볼게요. 이거는 코사인 파이 마이너스 알파랑 똑같은 건 거고 요게 지금 안 바뀌면서 2, 4분면이니까 마이너스 코사인 알파 이렇게 되겠죠. 그럼 마이너스 뭐가 되는 거야? 코사인 알파가 3분이니까 이렇게 되는 거잖아. 합해서 180도 나오는데 베타 값이 코사인 베타가 음수가 나왔다는 거는 얘가 둔각인 거예요. 둔각. 어차피 1, 2, 4분면 안에서 해결이 되는데 한 애가 예각이고 한 애가 둔각이었던 건 거죠. 이게 2, 4분면 각이란 얘기인 거예요.
자, 그러면은 사인 베타 같은 경우는 이게 3이고 이게 2고 이게 루트 5인 거는 마찬가지잖아. 지금 하지 마라. 그러면은 얘가 3분의 루트 5가 됐을 거고 얘 제곱하면은 9분의 5가 되겠죠. 9분의 5랑 4분의 5 더해서 n분의 n 계산해가지고 알 수 있겠죠. 자, 금방 끝나니까 집중해서 들으시고 738번 두 개 남았습니다. 자, 0에서 파이 사이일 때 요것도 치환이라는 걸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코사인이 어쨌든 0이 나온다. 자, 일단은 요 아이 좀 데리고 옵시다. 요 아이. 지금 얘 범위가 적용되는 게 변수가 여기 있는 거죠. 여기, 여기. 괜찮죠? 자, 이걸 난 통째로 t로 치환하고 싶고요. 파이 사인 x래. 자, x가 0에서 파이까지기 때문에 일단 요 그래프를 먼저 그려요. 자, 제 같은 경우는 최대 최소가 뭔 거게? sin x 앞에 파이겠으니까 최대 최소가 파이랑 마이너스 파이인 거죠. 그럼 그래프가 파이까지만 그려지기 때문에 요까지 그리고 끝나는 건 거고 여기가 파이인 거예요. 파이. 그러면은 여기서부터 출발해가지고 여기서 끝나는 거니까 t의 범위가 0에서 파이까지인 겁니다. 그럼 요 옆에다 기록해 주세요. T가 지금 여기가 포함되는 범위이기 때문에 0도 가능하고요. 파이는 당연히 포함이 가능해서 t가 이런 범위를 가지는 거예요. 그럼 저 상태에서 그러면 코사인 t가 0이다 이런 얘기인 건 거고, 그럼 코사인 그래프를 여기서 이만큼 그려주면 되겠죠. 이제 그려주면은 코사인은 여기서 출발해서 파이까지 그리면 이만큼 오는 거란 말이에요. 그럼 0 되는 게 두 근의 차요? 사인 그래프 그렸고 여기서 파이까지 그리랬죠. 0에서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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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 그러면은 t 값이 몇이 나오는 건 거야? 여기가 어디죠? 2분의? 2분의 파이에서 0이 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요걸 만족하는 t의 값이 2분의 파이다라는 얘기인 건 거고, 내가 x의 값을 구해줘야 되는 거니까 다시 되돌려주면은 파이 sin x가 원래 t였던 거잖아요. 그게 2분의 파이가 나온다는 거고 sin x가 2분의 1이 될 때란 얘기죠. 그럼 x 저 범위 안에서 2분의 1이 되는 걸 찾아주시면은 요만큼이었죠, 아까. 2분의 1 요렇게 될 거고, 첫 번째 2분의 1 되는 애가 누군 거야? 6분의 옳지. 그럼 얘는 파이에서 6분의 파이 빼가지고 계산하잖아요. 6분의 5파일 거고 두 근의 차는 6분의 4파이라서 3분의 2파이 되겠죠. 치환하는 개념 잘 쳐주시고, 마지막에 764번.
자, 2차 함수 저 아이가 그래프 꼭지점이 저거 위에 있도록 하는 세타의 값을 모두 구해주세요. 2차 함수 꼭지점 먼저 구합시다. x 플러스 사인 세타의 완전 제곱 됐을 거고요. 마이너스 사인 제곱 세타 플러스 코사인 제곱 세타 이렇게 되겠다, 맞죠? 자, 꼭지점의 좌표 읽어주면은 마이너스 사인 세타 콤마 코사인 제곱 세타 마이너스 사인 제곱 세타 이렇게 될 거고, 이게 저 위에 있도록 하라는 거는 갖다 넣어라는 얘기인 거 아니에요. 그럼 코사인 제곱 세타 마이너스 사인 제곱 세타는 x 자리에 마이너스 사인 세타 넣어주면 마이너스 5 사인 세타 플러스 3이 되겠죠. 이 방정식을 풀으라는 얘기고, 이럴 때 우리는 이렇게 지 혼자 따로 노는 애를 이렇게 바꿔버리죠. 그럼 결론적으로 뒤에 있는 마이너스 사인 제곱 세타랑 계산돼서 이렇게 됐을 거고, 뭐 식 이렇게 되겠죠. 자, 다 넘길게요. 2 사인 제곱 세타 마이너스 5 사인 세타 넘어서 플러스 2는 0 될 거 아니에요. 굳이 치환까지 하지 마시고 2, 1, 1, 2 마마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럼 사인 세타가 뭔 거냐면 한 개 2분의 1. 그 다음에 사인 세타가 하나는 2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사인은 2까지 올라갈 수가 없죠. 2만 된다는 얘기인 건 거고, 저거가 2파이 안에서 해결이 돼 보면은 빵꾸 뚫고 여기 빵꾸 뚫고 2분의 1 여기 있죠? 세타의 모두 값을 구해주세요. 구할 수 있겠지? 6분의 파이, 얘가 6분의 5파이 이렇게 되는 거죠. 할 수 있겠지? 자, 지은아 미안해. 저거 꺼주세요.